자, 오늘도 Kim Si hwang TV가 어김없이 돌아왔습니다. 오늘 혹시 새로 오신 분 계시면 구독 버튼 한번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노래 부르고 난리 났죠, 지금. 자, 오늘은 또 우리 파이코인 세계에서는 과연 어떤 소식들이 올라와서 이슈를 끌었는지 파이코인 최신 트위터 소식을 전부 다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바로 출발해 보도록 하죠. 다음. 자, 상단에 보시면 모양도 이름도 똑같죠? 거래소에 상장이 되어 있지만 입출금이 되지 않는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가두리 양식장입니다. 자, 오늘은 개당 오만 사천팔백 원 기록하고 있습니다. 상장된 거래소 후오비 글로벌 한 곳만 보시면 됩니다. 자, 한 번씩 말씀드리는데 오늘 우연히 이 파이코인의 영상을 보신 분 분명히 있으시겠죠. 유튜브라는 게 이 알고리즘을 타고 어떻게 나올 수가 있으니까 꼭 파이코인이 아니더라도 일반 코인에 관심 있으신 분들의 알고리즘을 타고 Kim Si hwang TV가 나올 수도 있습니다. 눌러서 지금 봤는데 딱 오만 사천칠백 원 이 금액을 보셨다면 이 파이코인을 보신 겁니다. 개당 오만 사천 원입니다. 깜짝 놀랬지요, 지금. 휴대폰으로 간단하게 채굴을 할 수가 있습니다. 차트로 만나봅니다. 다음. 자, 이십이 년도 십이월 이십구일에 후오비 글로벌에 상장을 했습니다. 상장을 하고 그 다음날 십이월 삼십일에 최고 가격 삼백사십오 달러를 찍고 내려왔습니다. 새로 오신 분들은 뭐 깜짝 놀랐겠죠. 오늘 처음 보셨다면 채굴을 한번 도전해 보시길 바랍니다. 어려운 건 하나도 없습니다. 자, 팔 개월 동안 쭉 하락을 합니다. 그러다가 작년 팔월 달에 백 퍼센트 이상 올랐습니다. 다시 내려왔죠. 그리고 올해 삼월 달에 봄에 난리가 났었죠. 삼백 퍼센트 이상 올랐다가 내려왔습니다. 그리고 이번 달에 시월 달이죠. 칠십팔 퍼센트 올랐습니다. 바닥에서. 그러나 지금 다시 수렴하고 있죠. 밑으로 내려오고 있습니다. 오늘은 개당 삼십구 점 칠 달러 기록하고 있습니다. 한번 크게 쏠 줄 알았는데 어, 조금 아쉽습니다. 힘을 받지 못하고 다시 하락을 하였습니다. 가격과 추세는 계속해서 알아보도록 하죠. 다음. 자, 우리 본진으로 들어왔습니다. 파이네트워크 트위터 본진입니다. 오늘의 새로운 소식은 없죠. 십구 일이 마지막 소식, 노드 소식.
그리고 팔로워. 아, 팔로워가 지금 분위기가 계속 좋네요. 계속해서 신고점을 깨면서 유지를 해주고 있습니다. 오늘은 삼백사십삼만 팔로워를 기록했습니다. 단기 목표 삼백오십만 잡고 쭉쭉 우상향하면서 올라가도록 하죠. 파이코인의 인기를 알아보는 척도로 이 팔로워를 볼 때 대략 추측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인기냐, 지금 open mainnet이 다가오는 순간에 이 팔로워들이 늘어나는지 아니면 줄어드는지, 급격하게 늘어나는지 이거를 보면서 파이코인의 인기를 알아볼 수가 있겠죠. 다음, 자, 파이뉴스로 들어왔습니다. 사진이 올라왔죠? 내용을 봅시다. 파이네트워크 설립자 니콜라스 코칼리스 박사를 신뢰하십니까? Yes 또는 No. 파이의 미래에 대한 그의 비전을 믿는다면 댓글에 예를 남겨주세요. 자, 파이코인이 채굴되고 나서 기간이 상당 기간 흘렀죠. 오 년이 흘렀기 때문에 아마 지금쯤에는 파이코인을 싫어하는 사람도 충분히 나올 수가 있겠죠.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어차피 우리가 채굴하고 있는 코인, 그 코인의 대장이죠. 수장. 믿고 뭐 갈 수밖에 없죠. 기대감을 가지고 뭐 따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본사에서 일을 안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계속해서 뭔가 변화가 되고 우리가 채굴하는 앱에 소식이 올라오고 움직이는 게 보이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이 대표를 믿고 갈 수밖에 없다. 함께 채굴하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래도 믿고 신뢰하고 가지 않나, 이렇게 예상을 해봅니다. 당연히 뭐 싫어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대통령도 뭐 백 퍼센트 만족시킬 수가 없잖아요. 그건 뭐 당연한 겁니다. 계속해서 본사를 이끌고 어, 스케줄대로 꼭 진행을 해주시길 바랍니다. 다음. 자, 다오월드로 들어왔습니다. 한국 최고의 파이코인 일 인자 다오월. 자, 오늘은 퓨처파이님의 소식을 이렇게 리트윗 해 주셨습니다. 퓨처파이님은 오프라인으로 파이코인 매장을 다니고 계십니다. 상당히 고생을 많이 하고 계시죠. 자, 내용을 보죠. 이곳은 파이 결제를 받는 한국식 노래방입니다. 주인은 파이에 대한 큰 꿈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는 주변의 다른 매장에서도 파이 결제를 받도록 격려하고 노력합니다. 재미있고 유익한 인터뷰와 촬영이었습니다. 퓨처파이. 여러분도 퓨처파이님의 유튜브에 가셔서 구독을 부탁드리겠습니다. 확대해 볼까요 한번? 자, 노래방인데 일 파이에 삼만 원 쳐줍니다. 이십이 달러죠. 이름이 골드 노래방. 자, 입구가 뭐 아주 화려합니다. 밑으로 이제 내려가는 것 같은데 아주 화려합니다.
퓨처파이님은 유튜브에서도 노래를 한 번씩 부르시기 때문에 아주 좋은 시간을 가지신 것 같아요. 자, 매장에 방문하시면 요렇게 미니 입간판 어, 요렇게 또 주고 가시죠, 선물로. 자, 전국 모든 곳을 다니시기 때문에 정말 그 열정이 대단하십니다. 골드 노래방 지금 위치가 나와 있진 않은데 유튜브 참고해서 근처에 계신 분은 꼭 방문을 해보시길 바랍니다. 다음, 자, 파이네트워크 멤버스로 들어왔습니다. 자, 함께 보죠. 케이와이씨 유예 기간이 시작되었습니다. 적격한 pioneer는 케이와이씨 검증 및 migration 체크리스트를 즉시 완료해야 합니다. 파이를 확보하는 것을 놓치지 마세요. 파이 네트워크. 자, 케이와이씨 유예 기간이 시작된 지 좀 됐죠. 일단은 십일월 말까지 케이와이씨 완료하고, 그리고 십이월 말까지 migration 완료해야 됩니다. 신청 안 하신 분들 설마 뭐 아직 있으실까 싶은데 꼭 기간 내에 신청을 하시길 바랍니다. 다음, 자, 파이네트워크 월드로 들어왔습니다. 항상 에이아이 그림, 이 디테일 있는, 이 파이코인에 관한 디테일 있는 그림을 제공을 해줍니다. 만화 같으면서도 실사 같으면서도 뭔가 좀 재밌고 또 서정적인 그런 그림을 올려줍니다. 오늘 비도 오고 두 개 정도만 함께 보도록 하죠. 디테일을 찾아보는 재미가 있습니다, 이게. 자, 홍콩의 어떤 그림처럼 이 도시에 고층 빌딩이 있고 아늑한 자리가 보이죠. 차 한잔 하시는 것 같은데 화분도 있고, 지금 보면은 이 커피잔이 파이코인 적힌 게 보이시죠? 자, 이렇게 디테일이 커피잔에 숨어 있었습니다. 하나 더 볼까요? 자, 어제 오늘처럼 이제 비가 이렇게 내리고 있습니다. 지금 야구가 비 때문에 오늘도 열리지를 못했죠. 기아랑 삼성이 비가 와서 지금 중단된 상태죠. 아마 내일 또 힘들게 연속 경기를 아마 할 것 같습니다. 자, 어느 집인 것 같은데 밖에는 비가 내리고 있고 조명도 있고, 자, 책이 아주 많죠. 이렇게 책이 많은 곳은 공부 잘하는 집이다. 어, 이렇게 보시면 되고, 지금 여기에 체크리스트에 파이코인의 그림이 보이고 있죠. 그리고 지금 자는 건지 뭐, 뭐 폰 보고 있는 건지 모르겠네요. 자, 이렇게 바깥에는 비가 오지만 안에서 이렇게 아늑한 그런 생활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림이 참 신기하고 재밌죠, 이게. 자, 파이네트워크 월드에서 두 개의 에이아이 그림을 만나봤습니다. 다음. 자, 파이 글로벌 뉴스로 들어왔습니다. 함께 보죠. 사진이 올라왔고, 지씨브이 목표인 한 개 파이 삼십일만 달러를 달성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파이코인으로 거래에 집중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는 일이 그저 앉아서 파이가 나열될 때까지 기다리는 것뿐이라면 우리는 큰 가치를 얻을 수 없을 것이고 당연히 그것은 그다지 가치가 없을 것입니다. 무역 및 지원 지씨브이, 파이 지씨브이. 자, 사진을 확대해보죠. 자, 큐알코드 보이고 있고 옷도 팔고 계시고, 이건 우산인 것 같죠? 자, 여기도 큐알코드. 여기는 뭐 생필품 뭐 요런 거 보입니다. 신발도 보이네요. 자, 나라와 이런 건 자세히 지금 안 나와 있는 것 같고, 이렇게 오프라인의 생태계를 지속적으로 이용하기 때문에 지씨브이의 가치, 이 파이코인의 가치가 올라갈 수밖에 없다. 어, 이렇게 설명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다음, 자, 뉴스 점 파이로 들어왔습니다. 함께 보죠. 캡처가 밑에 하나 있고, crypto cash out 솔루션에도 자체 다이어그램이 있으며 이는 에이티엠을 통해서 파이를 일반 통화로 변환하는 솔루션이며 오픈 네트워크가 곧 출시될 것이라는 조짐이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파이 네트워크 이공이사. 자, 밑에는 뭐 백서에 나와 있는 내용인지 뭔가 다이어그램이 있다고 합니다. 이게 에이티엠으로 연결되어서 변환하는 솔루션이다. 어떤 절차가 쭉쭉 나와 있는 것 같아요. 콜 적힌 거 보니까. 자, 여기에 이제 핵심은 어, 오픈 네트워크로 가고 있다. 출시될 것 같다. 요런 내용으로 보입니다. 다음. 자, 다틀라 육십팔로 들어왔습니다. 오랜만에 또 다틀라 육십팔 아저씨가 어, 깨끗한 영상을 올려주셨는데 이게 무슨 행사인지 모르겠어요. 지금 난리가 났죠. 전부 다 갖춰 입으시고 이 파이코인의 어떤 모임에서 뭐 장기자랑인지, 근데 퀄리티가 지금 조명하고 이게 방송국 수준이거든요. 이 다틀라 육십팔 아저씨가 베트남 쪽인데 지금 영상의 멤버들을 보면은 베트남 같거든요. 자, 참 이런 행사가 엄청나죠. 지금 방송국의 어떤 노래자랑인데 이렇게 파이코인을 홍보하면서 본인의 어떤 뭐 가창력도 뽐내는 건지 정말 대단합니다. 뒤에 백댄서들도 다 멤버들입니다. 지금 옷 다 같이 입으셨죠.
참 신기하고 흔히 볼 수 없는 그런 영상을 어쩌다 한 번씩 또 올려주고 있는 이 다틀라 육십팔 아저씨, 지속적으로 재밌고 이런 새로운 영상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자, 파이레볼루션으로 들어왔습니다. 케이와이씨가 보이죠? 이 일 이내에 케이와이씨를 통과했다면 모든 것을 올바르게 수행한 것입니다. 신청서에서 선택한 것과 다른 신분증명서를 제출하는 경우 잘못된 국가 또는 신분증 유형 포함 신청서는 거부됩니다. 자, 지금 요새 신청하시면 케이와이씨는 쉽게 통과가 됩니다. 그리고 migration을 지금 대기하시는 분이 많은 것 같아요. 그러면서 migration 대기할 때 liveness 또 얼굴 비추는 거 있거든요. 얼굴을 좌로, 우로, 위로, 아래로 뭐 이렇게 하는 liveness 있습니다. 그게 한 번씩 migration 기다릴 때 뜹니다. 뜨면은 이렇게 시행을 해주시면 됩니다. Migration을 기다리는 분들도 상당히 많다는 거. 근래에 혹시 migration 통과되신 분이 있다면 댓글로 좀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현장에 어떤 이런 migration 통과 소식 그런 게 또 궁금하거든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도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저는 내일 약속된 시간에 다시 여러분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